여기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오늘은 식구 동생하고 십칠 형님이 만나는 날인가 봐요.
얘 흔들면 안 돼.
응?
여기 손은 흔들면 안 돼.
이거는 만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되고?
응.
걔는 막 흔들고 하던데. 비벼야지. 여름에는 무조건 비벼야 제맛이 나는 거야.
근데 요거 조금 넣으면 더 간이 맞는다 언니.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여름의 정석은 비빔밥이에요.
그건 그건 뭐야?
뭐든지 넣고 썩. 요건 무말랭이 내가 무친 거. 맛있어, 그렇지? 먹어봤지? 된장, 김추자 여사님이 이렇게 맛있게 양념을 해서 만들어 보내신 거예요.
언니 짜. 먹어보고 해.
아니야.
어 나는 원푸드야. 이거 하나만 해갖고 비벼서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이렇게 밥 많이 먹는 여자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것 같아. 나는 재혼도 못할 것 같아.
야, 이거 같은 상에서 밥 먹는데 왜 밥 공기가 이렇게 달라?
원래 머슴이야 나는. 일꾼이라 그래.
언니 근데 잘 먹는 것도 섹시한 거다.
음.
아이고.
섹시녀야?
응.
어, 그 맛있는 녀석들 중에 제일 걱정되는 거야 문세윤이. 떡 먹다 죽은 사람도 있다는데 그렇게 먹다가 어떻게 될까봐 걱정이 돼. 어. 이렇게 밥을 이렇게 딱 얹잖아? 그러면 걔는 이렇게 해서 딱 이거가
꺾어. 반대로 꺾어.
아 그거 이제
네.
음.
네.
나는 햇님인가 뭔가 걔하고 맞대결 한번 하고 싶어.
이거 이거 검정?
햇님이 누가 잘 먹는 누구지?
잘 먹는 애. 응.
이렇게 봐.
입 짧은 햇님 나하고 도전 한번 해볼래? Cheers 하면서
네.
재혼길 막힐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그 어디지? LA 오빠인가 캘리포니아 오빠인가 아직 생각해?
그럼 캘리포니아 나의 첫사랑 오빠. 그냥 아름다운 추억에 젖어서 사는 것 뿐이야. 돌아온다고 해도.
돌아올 것 같아?
어, 차나 한잔 하지 뭐 그럼. 천 원 팔기 무지하게 한 거지. 엄마 이거 천 원, 이천 원짜리 천 원 하나 가지고 아버지 하나 가져가세요. 이천 원짜리 천 원. 자 지금 금방 이거 지금 세일하는 거예요.
알았어.
네. 요거는 나의 특별 이벤트 사업이야. 아무도 할 수 없어. 골뱅이요. 콩 하나 드릴까요, 어머니? 잠깐 계셔. 요거 가져가. 요거에 더 많이 들었어. 조금. 아니.
장사 잘 돼?
아이고 그럼 배불러서 금강산도 식후경이래잖아. 배가 부르면 뭐든지 만사형통이요. 다 먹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 언니야 이거 천 원, 이천 원짜리 천 원이에요. 떡볶이 인스턴트 아니야. 백발백중으로 다 해서 다 사면 다 부자 되지. 이렇게 해서 그냥 또 권해서 가져가시는 분 있으면 그 손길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 아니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어머니 천 원이에요. 하나 가져가세요. 언니 천 원. 예예 이천 원짜리 지금 천 원이에요. 지금 라스트 네 개 남은 거예요. 다섯 개래 다섯 개.